서명수 TV입니다. 금일은 7월 24일 수요일입니다. 금일의 주제는 대한민국의 예산에서 고찰해 보겠습니다. 대한민국 1년 예산은 600여 조에 이릅니다. 여기에 국방비 10% 정도 됩니다. 그동안 집행된 예산 중에 대통령 인수위원회 안철수 단장이 밝힌 부분에서 문재인의 끝날에 확인 결과 1000조의 추경이 사용된 것으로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은 윤석열 대통령이 왜 밝히지 않을까요? 그리고 2021년 광화문 광장에 묻혀있던 금괴, 그때의 추정값 7천조 원의 발견과 또한 부산 문현동 일제시 잠수함 기지에서 묻혀있던 1천조의 금괴를 정충재씨가 발견한 것을 노무현이 이를 빼앗고 이를 그들의 전리품으로 만들었습니다. 그러나 노무현의 죽음을 부른 결과도 이 돈 때문입니다. 문재인이 친구이면서 상관인 노무현을 죽였습니다. 그리고 문재인은 이 중에 500kg을 북한에, 500kg을 문재인의 딸이 해외에 있을 때 태국에서 가려고 있다고 말들이 떠돌아다녔습니다. 문재인은 대한민국에 대한 죄는 처음 것은 농업창고의 쌀을 모두 북한으로 이송시킨 사건입니다. 이것은 내가 부산에 갔을 때 버스 운전기사가 친구인 창고지기로 부산에 있었던 사람의 실화의 말을 들을 수 있었습니다. 이 내용을 2017년 말한 바가 있습니다. 경비를 맡은 사람의 동료가 경비원에게 접근하여 10만원을 주면서 저녁을 먹고 오라 하여 먹고 왔는데 창고 문이 열려있고 그 속에 쌀가마도 하나도 없이 도난당하여 있다는 것을 발견하게 됐고 그 책임은 그날의 경비원에게 떨어졌다는 말이었습니다. 쌀가마가 복성되어 있었다는 것을 알게 된 것은 뉴스를 통해서 알게 되었습니다. 도둑질도 직장 동료를 죽이는 형태는 공산당의 기본적 본질이라는 사실을 확인시켜준 사건입니다. 그 사실을 내가 알고 있으니 문재인의 죄를 용서할 수 없는 것입니다. 좌익공산당은 국민의 재산을 빼먹으려 권력을 장악하고 있다는 말입니다. 좌익공산당은 창조주 하나님 눈에 벗어나 지옥의 엄침한 계곡을 지나게 될 것임을 알아야 할 것입니다. 사악한 자들은 이 세상을 선과 악의 대결장으로 만드나 이는 하나님의 말씀을 없애고 악들을 더욱 만들어 사탄의 보화로 두며 자신들의 향락의 대상을 만들기 위함에 있음을 확인된 사실입니다. 대한민국이 악의 구렁텅이에 빠지게 한 자 김영삼의 죄악인 것을 부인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살 수 있는 방법은 우리의 힘으로가 아니라 구원자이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악들을 제거해야 할 것입니다. 소돔과 고모라의 죄악으로 인하여 멸하러 가시는데 동행하면서 아브라함과 대해서 의인이 있으면 멸할 것입니까 하고 묻는 부분과 그리고 마지막 결코 의인은 한 사람도 없다는 말을 듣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의인이 없음을 한탄만 할 것이 아니라 우리가 각 개인이 의인의 자세로 임한다면은 하나님의 용서가 우리를 다시 세상의 빛으로 받아주시어 임하게 될 것임을 확신합니다. 우리의 자유의지가 세상의 빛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야 할 것입니다. 다윗이 자신의 잘못을 알고 회개함으로써 죄 없음을 받음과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는 하나님의 배려를 우리가 간구해야 할 것입니다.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아멘.